여러분은 장애인 차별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시나요? 우리의 말은 생각보다 다양한 장애인에 대한 차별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의 차별 유형과 생활 속 장애인 차별 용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대해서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장애인 차별금지법이란 장애인 차별금지 및 권리구제 등에 관한 법률의 약칭으로 장애인뿐만 아니라 장애인을 돕는 사람에 대한 차별금지와 안내견 및 장애인 보조기구 등의 정당한 사용에 대한 방해 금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에서 말하는 차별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로 직접 차별입니다. 개인의 특성이나 능력과 관계없이 장애인이라는 이유로 배제하거나 거부하는 등 불리하게 대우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장애인이 구직활동 중 업무와 장애가 상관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장애가 있다는 이유로 취업을 거부하거나 배제하는 행위가 해당됩니다. 두 번째, 간접차별입니다. 형식상으로 공정한 기준을 적용했더라도 장애인에게 불리한 결과가 발생했다면 이는 간접차별에 해당됩니다. 예를 들면 지체장애가 있어 필기도구 사용이 어려운 학생에게 비장애인 학생과 똑같은 시험 시간을 적용한다면 장애를 가진 학생에게 불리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에 의한 차별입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장애인에게 편의시설이나 서비스 등의 제공을 거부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장애인이 학교에 입학하게 되면 장애의 종류에 따라 학교 생활과 학습 활동에 불편함이 없도록 장애인 편의시설이나 점역 등 서비스를 제공해야 합니다. 네 번째, 광고에 의한 차별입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장애인에 대한 제한, 배제, 분리, 거부 등 불리한 대우를 표시, 조장하는 광고를 직접 행하거나 그러한 광고를 허용, 조장하는 것으로 인정되는 행위를 말합니다. 장애인을 도움의 대상이거나 불우한 이웃이라는 느낌이 들게 하면 안 되겠죠. 다섯째, 장애인을 돕기 위한 목적에서 보호자 또는 후견인, 그 밖에 장애인을 돕기 위한 장애인 관련자에 대하여 직접 차별, 간접 차별, 정당한 편의 제공 거부에 의한 차별, 광고에 의한 차별 등을 해서는 안 됩니다.
여섯째, 안내견 또는 장애인 보조기구 등의 정당한 사용을 방해하거나 안내견 및 장애인 보조기구 등에 대해 금지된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시각장애인이 안내견과 함께 식당에 가려고 할 때 안내견 때문에 식당 출입을 금지당하는 경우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고의가 아니더라도 장애인 또는 장애인 관련자에게 모욕감을 주거나 비하를 유발하는 언어적 표현이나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오래전부터 구전되어 사용되어 온 장애인 관련 관용 표현이나 속담 등의 차별이나 편견을 조장할 수 있는 일부 부적절한 표현이 사용되고 있는데요. 장애인 차별 금지 및 권리 구제 등에 관한 법률에 의해 장애인에 대한 부적절한 표현은 법적 용어와 대체 표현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귀머거리 3년에서 귀머거리는 청각장애인을 비하하는 용어이므로 사용하지 않아야 하며 인내의 시간을 보내고 있음을 의미하는 말과 문장으로 대체하여 표현할 수 있습니다. 꿀먹은 벙어리, 벙어리 냉가슴 앓다에 사용되는 벙어리 혹은 말더듬이는 언어장애인을 비하하는 용어이므로 마음속의 말을 못하거나 말문이 막힌다는 뜻의 문장으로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맹인, 애꾸, 외눈박이, 장님, 소경, 봉사는 시각장애인으로 사용해야 하며 장님 코끼리 다리 만지기, 눈뜬 장님 등과 같은 속담은 속담이 내포하고 있는 뜻을 직접적인 표현으로 대체하는 것이 어떨까요? 그 외에 주의해야 할 관용 표현으로 눈먼 돈은 대가 없이 얻은 돈이나 주인 없는 돈으로, 외눈박이의 시각은 왜곡 혹은 편파적인 시각으로, 절름발이 행정은 불균형 혹은 조화롭지 못한 행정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듯 장애와 관련된 표현을 할 때는 장애를 부정적으로 인식할 수 있는 용어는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장애인이 아닌 사람을 지칭할 때 어떤 말을 사용해야 하는지 알고 계신가요? 장애인이 아닌 사람을 지칭할 때 보통 정상인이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상인의 반대말이 장애인은 아니므로 장애인이 아닌 사람, 즉 비장애인으로 지칭해야 합니다. 또 장애인을 장애우로 표현하는 경우도 있었는데요. 장애우에서 우는 친구의 의미로 장애인 자신을 지칭할 때 어색합니다. 따라서 법적 용어인 장애인이란 말을 써야 합니다. 장애자, 심신장애자는 과거에 사용된 용어이고 애자, 병신불구는 비하 용어이므로 사용해서는 안 되며 장애인이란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불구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부정적인 의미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지체장애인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모자라다, 지연시키다라는 부정적인 의미가 있는 정신지체라는 말은 지적장애라는 명칭으로 개칭되었으므로 정신지체라는 말을 사용해서는 안 되겠죠. 장애를 앓다라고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장애는 질병이 아닌 사람이 가진 특성이므로 장애가 있다라고 표현해야 합니다. 오랫동안 사용되어 온 표현 중에서 벙어리 장갑이란 말은 언어 장애인을 비하하는 표현이 들어가므로 손모아 장갑으로 표현하는 게 좋겠고요. 어떤 것을 선택해야 하는데 결정하지 못할 때 결정장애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장애인을 비하하거나 차별하려는 의도 없이 사용했더라도 장애라는 말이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됐기 때문에 차별적 표현에 해당됩니다. 따라서 상황에 맞게 결정을 못해서 머뭇거린다 또는 우유부단하다 등으로 표현하는 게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 차별 의도는 없었지만 장애인 차별 표현을 썼다면 먼저 진정성을 가지고 구체적으로 무엇을 잘못했는지 드러나도록 즉시 사과해야 합니다. 그리고 잘못된 표현에 대해 인정하고 재발 방지에 대한 구체적인 약속을 하고 지키도록 합니다. 여러분들이 장애인에게 모욕감을 주거나 비하를 유발하는 언어적 표현이나 행동에 대해 주의한다면 장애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바꾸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